보라색 원, KPOP 뉴스, 여자 아이돌 무대 의상 논란, K 네티즌들, 지나친 노출 이제 지겹다. 보라색 원, 안녕하세요. K-팝 뉴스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최신 K-팝 이슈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자, 오늘의 주제는 다소 민감하지만 지금 K-팝 커뮤니티에서 뜨겁게 떠오르고 있는 별표 별표 여자 아이돌 무대 의상 노출 논란 별표 별표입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물이 네티즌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바로 여자 아이돌들이 입는 너무 짧은 반바지 때문인데요. 작성자는 별표 별표, 이제 여자 아이돌의 엉덩이 아랫부분까지 보이는 짧은 반바지를 더는 보고 싶지 않다. 별표 별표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 게시물은 삽시간에 퍼지며 수많은 댓글이 달렸고 많은 사람들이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어떤 네티즌은 엉덩이 살이 드러나는 건 보기에도 민망하고 스타일적으로도 불편해 보인다. 진짜 그 옷차림은 구역질 날 정도다. 왜 저런 의상을 입히는 거지? 라는 강한 표현까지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반대편 의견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한 네티즌은 남자 아이돌의 복근, 속옷 라인, 심지어 골반 노출에는 아무 말도 안 하면서 여자 아이돌만 공격하는 건 위선이다. 라고 말하며 별표 별표 남녀 아이돌에게 적용되는 이중잣대를 비판했습니다. 또 다른 네티즌은 보기 싫으면 채널을 돌리면 되는 거 아니냐. 요즘 여자 아이돌 그렇게까지 노출하지도 않는데 왜 난리? 라며 무대 의상에 대한 과도한 비난에 피로감을 드러냈습니다. 전구 여기까지 보셨다면 구독 버튼 누르셨나요? 좋아요와 알림 설정도 함께 부탁드립니다. 계속해서 생생한 K-팝 소식 이어갈게요. 핀 이 논란을 보는 또 다른 시선도 존재합니다. 몇몇 팬들은 아이돌 본인보다 기획사와 스타일리스트의 선택이 문제라고 지적합니다. 아이돌도 무대에 오를 땐 정해진 스타일을 따라야 하니까 결국 소속사의 책임이죠. 여자 아이돌은 스타일의 자유가 제한적인데 무대 효과를 위해 강제로 노출시키는 거 아닐까요? 또한 일부 팬들은 무조건적인 비난보다 아이돌의 자기결정권을 존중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아이돌이 원해서 입는 옷이면 뭐가 문제죠?
노출이 불편하다면 노출이 없는 아이돌을 보면 됩니다. 선택은 시청자에게 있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중요한 건 아이돌 개인의 의사와 존중입니다. 무대 의상이든 콘셉트든 아이돌이 진심으로 편하고 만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팬들은 그 선택을 응원해주는 것이 진정한 팬의 자세가 아닐까요? K-팝은 단순한 음악을 넘어 문화와 가치관까지 연결되는 세계적인 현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함께 고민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건전한 대화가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이돌 의상 논란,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검지손가락 아래로 아래 댓글에 자유롭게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최신 K-팝 소식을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릴게요. 우리는 또 다른 핫한 이슈로 곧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물결표 보라색 하트.